안녕하세요. 오늘의 코인 정보 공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시청하시기 전에 좋아요와 구독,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오늘은 리플에 대해서 브리핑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브리핑 시작에 앞서서 저희 영상 하단에 고정 댓글 보시면 저희 소통방으로 들어오실 수 있는 링크가 있습니다. 저희 채널 소통방은 일체 유료 정보료 없이 저희 코인 투자자들끼리 정보를 교류하고 또 본인의 보유 코인이나 상담 역시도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부담 없이 참여하셔서 같이 공유하며 유익한 소통 채널이 되고 싶습니다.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오늘은 SEC 관련해 이슈가 있어서 가져와 봤습니다. 그럼 브리핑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에스이씨와 리플 간의 미등록 증권 판매 소송 중 윌리엄 힌먼 전 SEC 이사의 연설 내용이 화두로 떠오른 가운데 해당 사건의 담당 치안판사 사라 네벗이 SEC 측이 변호사 비밀 유지권에 의해 공개될 수 없다는 주장과 관련 양측의 합의가 필요하다고 판단해 소송 당사자 간의 회의를 소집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회의는 오는 칠 일 오후 세 시 개최되는데 앞서 SEC 측은 변호사 의뢰인 비밀 유지 특권을 근거로 들며 힌먼 연설 자료 공개를 거부한 바 있으며 리플 측은 해당 자료가 기밀 정보에 해당되지 않는다며 SEC 측의 주장에 반박했습니다. 이어 리플 측은 이에 소송 지연 목적이 뚜렷하다며 자료 공개를 요청한 바 있습니다. 끝날 것처럼 보였던 리플의 소송이 점점 지연이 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삼 년에는 최종 재판 결과를 보는 게 가능할 것이라고 했던 게 생각이 나는데 정말 이천이십삼 년에는 소송이 끝날 수 있을지 의구심이 듭니다. 이어 다음 이슈입니다. 암호화폐 가격이 폭락함에 따라 crypto 겨울이 찾아오자 거래소마다 그 대처 방안이 엇갈리고 있습니다. 유명 암호화폐 거래소들이 줄줄이 인원 감축 계획을 발표하는 가운데 리플 최고 경영자 브래드 갈링하우스는 리플은 상당한 현금을 확보하고 있기 때문에 지금과 같은 약세장에서도 직원을 계속해서 늘려갈 수 있다면서 수백 명의 신규 직원을 꾸준히 고용할 수 있을 만큼 리플의 재무 상태는 양호하다고 밝혔습니다. 이어 다음 소식입니다. 블록체인 리플 가격이 지난 이십사 시간 동안 랠리를 보이며 영 점 삼공 달러의 핵심 지지선 붕괴 위험에도 다소 벗어난 모양입니다. 엑스알피는 지난 칠 일간 십칠 점 육오 퍼센트 떨어졌고 이천십팔 년 일월 사일에 기록한 사상 최고가인 삼 점 이구 달러에서 구십 퍼센트 하락했으며 엑스알피 가격 반등은 간밤 미국 연방준비제도의 영 점 칠오 퍼센트포인트의 금리 인상, 소위 자이언트 스텝에도 불확실성이 해소됐기 때문으로 풀이되고 있으며 글로벌 금융매체 에프엑스 스트릿은 엑스알피 가격은 여전히 하락 추세에 있고 만약 영 점 삼공 달러 지지선이 무너지면 영 점 이구 달러, 심지어 영 점 이오 달러까지 급락할 수 있다. 반면 상승 추세가 이어지면 영 점 사오 달러까지 랠리할 수 있다고 분석했습니다. 시장에서는 이번 금리 인상 조치가 연방준비제도의 물가 안정화 의지와 능력을 보여준 것이라며 불확실성 해소 측면에서 높게 평가하는 목소리가 나왔습니다. 마지막으로 리플에 대한 개인적인 생각을 말씀드리면 암호화폐로서 기능보다 전송의 주 목적을 가지고 있는 리플코인은 급등과 급락을 반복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언제든 다시 급등할 수 있을 것 같은 기대 때문에 리또석이라는 말을 듣고 있는데 최근에는 에스이씨와의 소송 문제 때문에 묶여있는 상태라고 합니다.
계속해서 치열한 소송 공방을 펼치고 있으며 며칠 전 알데토리가 에스이씨가 규제를 쓰레기로 만들고 있다고 비판을 했었는데요. 에스이씨는 비트코인, 이더리움은 증권이 아니라고 했습니다. 유가증권을 정의하는 법령에서는 관련 내용이 없기 때문에 힌먼의 주장이 이상한 결론이라고 말했고, 이더리움이 증권이 아니다라고 한 그의 발언이 불공정하다고 주장했었는데 에스이씨는 진짜 관련 자료를 안 보여주는 게 아니라 못 보여주는 거 아닐까요? 지금 에스이씨와의 소송이 끝날 것처럼 보였다가 다시금 상황이 많이 지연됐습니다. 단순 제가 보기엔 에스이씨가 소송에서 질 것 같으니 소송을 지연시키는 걸로 보이고 있습니다. 내년에는 소송이 끝나길 기원하면서 리플의 전망은 아직까지는 밝다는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현재 알트코인 시장에 암흑기가 왔습니다. 요즘 같은 시장에서 몰빵 투자가 아닌 분할로 접근하셔서 매수해보시는 게 어떨까 싶습니다. 다시 한번 강조해드리지만 분할로 접근하시는 걸 추천드리면서 금일 리플에 대한 브리핑 마무리하겠습니다. 오늘의 정보가 투자하는 데 있어 조금이나마 도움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저희 채널 영상 하단에 고정 댓글을 보시면 저희 소통방으로 들어오실 수 있는 링크가 있습니다. 저희 소통방은 일체 유료 정보리 없이 저희 코인 투자자들끼리 정보를 교류하고 또 본인의 보유 코인이나 상담 역시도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부담 없이 참여하셔서 같이 공유하며 유익한 소통 채널이 되고 싶습니다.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